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끼 고양이의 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수 진해성의 2월 수입과 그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진해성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출연료가 회당 3.000만 원에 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왔고 남다른 노력과 열정으로 가요계에 입문했습니다. 데뷔 초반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로 점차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후 사랑 반 눈물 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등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트로트계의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현역가왕 2에 출연하면서 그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 다시 한번 재조명되었고 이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 탄탄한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인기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실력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무대 위에서 한 곡 한 곡을 부를 때마다 감정을 온전히 담아내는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또한 항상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오랫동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행사 출연료가 3.000만 원에 달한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그의 경제적 가치 또한 크게 상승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가 대중적으로 더욱 인정받고 있으며 진해성이 그 중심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무대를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이라면 왜 그가 높은 출연료를 받을 수밖에 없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진해성이 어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되며 그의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해주기를 바랍니다. 진해성은 20대 초반부터 가수의 꿈을 안고 무대에 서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작은 행사장에서 노래를 부르며 경험을 쌓았고 오랜 시간 동안 무명 생활을 견뎌야 했지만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로 점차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사 한 줄 한 줄에 깊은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다. 그의 노력은 마침내 빛을 발하기 시작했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 반 눈물 반과 같은 히트곡들이 연이어 사랑받으며 트로트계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았다. 특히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전국적으로 큰 인기를 끌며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팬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선 감동을 선사하며 진한 감성을 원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다. 진해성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빛을 발했다. 그는 현역가왕 2에 출연하며 다시 한번 실력을 입증했고 매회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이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다. 프로그램을 통해 그는 더욱 탄탄한 팬층을 형성하며 명실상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방송 이후 그의 출연 요청이 쇄도했고 행사와 공연이 규모 또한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수입 또한 급상승했다. 현재 그는 행사 출연료만 3.000만 원에 달할 정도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진해성은 단순히 인기 가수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발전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고 있다. 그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곡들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 이런 노력 덕분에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 인생은 계속해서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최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진해성의 2월 한 달 수입은 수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행사와 방송 출연을 포함한 그의 스케줄이 빽빽하게 채워져 있어 단기간에 거둔 수익 규모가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다. 현재 그의 행사 출연료는 회당 약 3.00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최상위권에 속하는 수준이다. 한 달 동안 여러 개의 행사와 방송 일정을 소화하는 그를 고려하면 그의 총수입이 상당한 금액에 이르는 것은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다. 진해성의 높은 출연료는 단순히 그의 인기에 의한 것이 아니다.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차근차근 실력을 쌓아온 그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뢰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무대를 경험한 관객들은 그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이처럼 진해성이 전달하는 음악적 감동과 무대에서의 진정성이 팬들에게 깊이 와닿으며 그를 향한 관심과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 또한 이러한 성공은 트로트 장르 자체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을 아우르며 새롭게 도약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과거에는 중장년층 위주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젊은 층까지 사로잡으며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진해성은 이 흐름의 중심에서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그의 행보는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장르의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한편 그의 높은 출연료와 수입이 공개되면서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다. 많은 팬들은 그만한 실력과 감동을 주는 무대라면 당연한 대우다. 진해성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힐링 그 자체다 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반면 일부에서는 트로트 시장이 커지면서 출연료도 지나치게 높아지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진해성이 단순히 인기에만 의존하는 가수가 아니라 실력과 노력으로 이룬 현재의 위치라는 점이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계속해서 더 좋은 노래와 무대를 선보여주기를 바라고 있다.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인물로 남을 가능성이 충분하다. 진해성에게 있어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가 아니라 자신을 키워준 가족에게 보답하는 과정이었다. 특히 그를 어린 시절부터 지켜봐주고 보살펴준 할머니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였다. 부모님이 생업으로 바빠 돌봐줄 수 없었던 어린 시절, 할머니는 마치 어머니처럼 그를 품에 안고 키웠다. 어린 혜성을 등에 업고 시장을 오가며 생계를 이어갔고, 손자가 배고플까봐 본인은 굶더라도 따뜻한 밥 한 끼를 챙겨주었다. 진해성이 가수가 되겠다고 했을 때 할머니는 말없이 그의 손을 꼭 잡아주며 응원해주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무명 시절 긴 시간 동안 힘든 나날을 보낼 때 진해성이 가장 힘이 났던 순간은 바로 할머니가 남몰래 챙겨준 용돈과 따뜻한 편지였다. 우리 손자는 꼭 잘 될 거야. 포기하지 마라. 그 한마디가 그에게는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도 값진 위로였다. 그는 성공한 이후에도 변함없이 할머니를 찾아갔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잠을 내어 고향으로 향했고 할머니가 좋아하는 따뜻한 목도리와 작은 선물을 들고 갔다. 할머니는 손자가 유명한 가수가 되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 듯했다. TV 화면 속에서 노래하는 진해성을 볼 때마다 마치 어린 시절처럼 손자의 볼을 어루만지며 우리 혜성이가 이렇게 컸구나 라고 감격하곤 했다. 진해성은 할머니에게 보답하고 싶었다. 어느 날 그는 할머니만을 위한 작은 공연을 준비했다. 화려한 조명도 웅장한 무대도 없었다. 오직 할머니와 가족들만이 있는 작은 마당에서 마이크를 들고 노래를 불렀다. 어릴 적 할머니가 자장가처럼 불러주던 노래를 부르자 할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조용히 박수를 쳤다. 그 순간 진해성은 세상 어떤 무대보다도 값진 무대 위에 서 있다고 느꼈다. 하지만 세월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었다. 할머니는 점점 기력이 약해졌고 어느 날 그에게 마지막 인사를 남겼다. 우리 손자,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야 해. 그 말이 마지막이었다. 할머니를 떠나보낸 후 진해성은 한동안 무대에 서는 것이 힘들었다. 하지만 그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노래하기 시작했다. 그가 부르는 모든 노래에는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이 담겨 있었다. 지금도 무대에 설 때면 그는 가끔씩 관객들 사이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할머니의 모습을 상상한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속삭인다. 할머니, 저 잘하고 있죠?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사랑과 감사의 이야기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진해성의 현재 성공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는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며 묵묵히 노력했고 무엇보다도 자신을 키워준 가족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을 잊지 않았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빛나는 순간에도 그는 항상 자신을 응원해준 할머니와 가족을 먼저 떠올리며 초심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다.
비록 이제는 할머니와 함께할 수 없지만 그녀가 남긴 사랑과 가르침은 진해성의 가슴속에 영원히 살아있다. 그는 성공에 도취하지 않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따뜻한 음악을 선보이고 있다. 높은 출연료와 큰 인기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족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며 진정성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귀감을 주고 있다. 진해성의 이야기와 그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가요를 넘어 사랑과 감사의 의미를 전하는 특별한 메시지가 되어가고 있다. 앞으로도 그가 들려줄 노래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라며 그의 행보를 기대해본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 고양이의 꿈 채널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